네, 안녕하세요. 예, 와이브입니다. 예. <clears throat> 오늘은 좀 일이 있어서 영상을 늦게 올리게 됩니다. 예. 또 이런 이점은 있네요. 예. 미국 시장이 하락하고 있어요. 예. 선물이 좀 안 좋고, 이건 뭐 내일 아침에 일어나 봐야지 아니까, 예. 그런 거고, 좀 일단 하락하고 있다 시장은. 예. 오늘 수급도 보니까 개인만 매수했네요. 예. 외국인이 현선물 다 매도해버리고 좀 안 좋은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코로나가 2,000명이 넘었죠. 아침에 코로나 주식들이 조금 상승할 것 같고, 지금 주식시장이 조금 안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첫 번째, 시장이 안정적인가? 지금은 안정적이지 않다. 그럼 투자를 약간 이제 쉬어야 되거나 아니면 비중을 줄여야겠죠. 예. 차트 한번 볼게요. 코스피 21선을 깨버렸어요. 거래 태워서. 예, 이러면 이제 내일 좀 이제 빠질 것 같아요. 예. 3200선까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우리나라 시장은 내일 목요일이죠. 예, 목요일이 옵션 만기일이니까 오늘 포지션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그림은 이제, 예? 좀 빠지는 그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오늘 미국 시장도 안 좋고 또 코로나 2000명 넘어서 좀 지수는 좀 하락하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 예. 그리고 코스닥은 어떻게 됐나? 코스닥은 아직 21선을 살리는 모습인데 얘도 지금 이제 한번 고점 넘더니 힘없이 빠지는 모습이에요. 예. 시장이 안정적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자, 그렇게 됐고요. 어제 제가 서린바이오 mRNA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오르면 얘가 좀 올라요. 예. 모더나 위탁 생산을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하니까 거기에 관련된 주식이 서린바이오인데, 제가 예측한 대로 뭐 이렇게 닿지 않았다. 그리고 여기 이제 이런 추세를 그렸더니, 이렇게 되고 이게 양봉이 나오고 다시 뭐 이런 양봉이 나오면, 아이고, 이렇게 가면 뭐 3만원 넘지 않겠나 그랬는데 지금 일단은 팔았어요. 예, 너무 급등해 버려서 오늘 17%까지 급등했죠. 그래서 일단 수익을 잘 챙겼습니다. 예, 잘 챙겼고 내일 어떻게 될지 한번 볼 것 같아요. 예, 일단은 수급이 잘 들어왔죠. 기관도 들어왔고. 그래서 일단은 이제 코로나 쪽으로 지금 돈이 몰리는 추세라서 세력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예, 일단 이거 25,000원이 기준이에요. 이제. 예, 서린바이오 25,000원이 기준이다. 예, 그래서 25,000원을 깨지 않는 이상 더 갈 수 있다. 더 갈 수 있다. 돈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실 것 같고, 서린바이오는 그래서 지금 갖고 있잖아요. 매도했고, 내일 만약에 이제 25,000원 전후, 다시 한번 25,000원 전후가 온다 그러면 매수 대응이 가능하겠죠. 예. 큰 그림은 이제 이거, 이 가격 넘는지 안 넘는지 보는 거니까. 예. 또 이것도 이제 굉장히 변동성이 좋아서 여기 닫고 또 이렇게 가버릴 수도 있거든요. 예. 일단은, 예. 내일 이게 또 25,000원 전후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5,000원 전후가 온다 그러면 매수 대응하겠습니다. 자, 서린바이오는 그렇게 팔았고, 그리고 이재용 관련주로 바뀌었어요. 샘씨엔에스가. 예, 돈이 이제 들어왔기 때문에 내일도 이제 봐야 됩니다. 예. 일단은 이제 늦게 봤어요. 예. 점심 먹다가 사무실 와서 늦게 봐서 그냥 짧게 이제 스캘핑 정도만 한 겁니다. 예. 그 정도만 했고, 그 뒤로 이제 하느님 보호하사 이제 급락하더라고요. 다행히 이제 빨리 팔아서 다행인데, 자, 이 종목은 이렇게 이 부분에 제가 좋아하는 3분할 선에 3분의 2 지점이 왔어요. 예. 살까 말까 하다가 조금 시장이 애매해서 포지션이 일단은 매수 안 해놨는데, 내일도 이 부분이 지지되는지 8,370원이네요. 예. 8,370원이 지지가 되는지 보고, 지지가 된다 그러면 한번 매수 대응 한번 해보겠습니다. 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전고점을 돌파하려고 하는 흐름인지, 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예전에 이렇게 추세를 잘 만들어 갔어요. 그리고 나서 눌림 주고 다시 N자 파동 줬어요. 예. 자, 그러면 이 파동이 다 나왔나? 잠깐만요. 나와라. 예, 정확하게 N자 파동이 다 나왔네요. 예. 약간 쉬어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네. 그러면 그죠? 이렇게 가다가 지금 이제 1, 2, 3 조정파가 이제 한번 나오고 다시 N자 파동 나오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내일 매수한다 그러면 포인트는 이 부분, 예, 이 부분 가격이 지지가 되는지 한번 보고, 지지 않는다 그러면 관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관망.
뭐 이재용 씨가 석방해서 이제 어떻게 할지 나중에 봐야 될 것 같죠. 그래서 이렇게 돈 들어온 종목들은 또 눌리면 눌리고 나서 이렇게 거래량 없을 때 모아놓으면 또 갈 수도 있어요. 근데 첫 번째 중요한 게 시장이 안정적인가, 지금 그렇지 않으니까 이제 잘 봐야 된다. 주식을 사서 오버나이트 하기 조금 애매해질 수도 있다. 단기 대응만 해야 되는 건지, 오늘 미국 시장 끝나는 거 보고 내일 우리나라 시장 체킹하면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렇게 됐고, 오늘 더러운 종목이 하나 있었죠. 카페24. 예. 참, 나 이게 16%까지 올랐다가 종가 13% 빼버렸어요. 아, 이게 너무 어이가 없다. <laughs> 여기 있다가 올라가는 걸 확인했죠. 예. 제가 한 이 정도에 샀어요. 이 양봉에. 예. 그리고 뭐 VI 걸렸던가? 예, 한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되게 갑자기 수익이 났습니다. 예. 그리고 뭐 네이버가 3자 배정 유상증자 한다는 뉴스가 나온과 동시에 급등을 하고 나서 실적이 뭐 적자 전환했다 하면서 이렇게 내려버려요. 예. 와, 이게 그래서 일단 네이버 3자 배정 유상증자는 호재였거든요. 예, 그래서 이때 이제 매도를 걸어놨는데 안 팔렸어요. 예, 시장가 매도를 했어야 되는데 순식간에 내려버립니다. 예. 순식간에 주가가 급락을 해버려서 팔지도 못하고 빠져나오려고 이제 추가 매수를 단행을 하는데 이렇게 근데 결국에는 이렇게 반등이 나올 때 매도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손절 처리했어요. 그래서 서린바이오나 샘씨엔에스에서 수익이 난 걸 여기서 조금 많이 까먹었어요. 예. 참 이게 어이가 없는 하루였습니다. 예. 아침에 수익이 되게 많이 나가지고 되게 기분 좋았는데 요놈 때문에 수익을 다 반환하고 복수전을 해요. 예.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가 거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나노엔텍을 이제 매매를 하는데 엄청나게 매매를 합니다. 이제 <laughs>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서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걸 확인했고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이제 못 사고 가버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계속 기다립니다. 예. 기다렸다가 이 부분이 지지되는 걸 확인하고 여기 지지가 되죠. 그래서 확인하고 매수, 매도, 다시 매수, 매도를 반복해요. 예. 그리고 나서 또 세 번째 해먹으려고 매수를 걸어놨는데, 예, 주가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딱 SK바이오사이언스 주가를 봤는데, 오, 상이 풀리기도 하면서 다시 상 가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바이오사이언스가 종가 상한가를 예상했거든요. 그래서 계속 물타기를 하는데, 결국에는 반등 없이 이 종목은 마감을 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역시 대장주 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아침에 출발을 좋았지만 카페24에서 손절이 나고 나노엔텍에서도 또 대규모 손절을 합니다. 예. 여기서 이제 제가 전투에서 진 거죠. 예, 그래서 결국에는 손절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현재 갖고 있는 종목은 없고요. 그리고 내일장 그냥 이제 빈 포지션에서 다시 한번 아침장이 강하니까 주식은 아침에만 하고 안 해야 되거든요. 예. 아이고, 이렇게 아침에만 하고 말아야 되는데 오후장 하니까 더 힘들더라고. 신경만 쓰이고. 그래서 손실 복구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기로 이제 한 거예요. 오기로. 얼마나 많이 단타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예. 아무튼 오늘 잃은 거 다 내일 찾아오려고 하는데 시장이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예, 좀 안 좋은 분위기로 흘러가는 것 같아서 미국 시장 안 좋고 우리나라 시장 코로나 2,000명, 아침에 코로나 주식들이 움직일 것이고, 예, 또 그런 주식들은 또 이제 상승하다가 또 꼬라박을 수도 있는 것이고, 또 이재용 관련주 반도체 주식 하려고 보니까 시장이 또 안 좋으면 또 반도체 주식은 또 안 가거든. 어떤 주식이 갈지 모르겠지만 시장 수급이 끊기면 할 게 없다. 그러나 지금 재료가 남아있는 게 아까 제가 이제 영상에 올렸지만 명신산업 같은 게 수급도 괜찮게 들어오고 기관 수급, 외국인 수급이 괜찮게 들어오고 전고점을 돌파했다. 오늘 저가가 아주 좋았다. 그래서 내일의 원픽은 명신산업입니다. 명신산업이고 이 종목이 시장 때문에 하락한다 그러면 오늘의 저가 34,400원을 지지하는지를 보고 매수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즉 저는 34,400원이 지지가 된다고 확인되면 매수 대응하겠습니다. 그 외 가격에서는 매수하지 않겠습니다. 예. 설상 아침에 뭐 치고 간다 그래도 이렇게 빠져버릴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시장한테 이기는 종목은 없거든요. 예. 그동안에 보시면 이격 체크할게요. 이격도 상당히 벌어졌어요. 예. 그래서 욕심내서 그냥 아침에 오를 때 매수해버리면 그냥 물려버릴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봉으로 변할 때 이 34,400원 또는 34,500원이 지지가 된다 그러면 그 가격에서 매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원픽은 명신산업입니다. 예. 19일날 테슬라 AI 데이인가요? 그 관련된 주식이에요. 예. 그것도 그렇고 또 조 바이든이 전기차를 밀고 있습니다. 예. 뭐 뉴스가 나왔죠. 예. 내연기관차 이제 종료시키는 것을 빨리 앞당겼잖아요. 그죠? 예.
요새 신규 상장주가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이 명신산업은 아주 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주봉으로 이제 큰 그림을 한번 볼게요. 연봉에서는 상장한 후에 지금 음봉 주고 밑꼬리 달고 올라오고 있고요. 월봉에서는 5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상승 추세로 이렇게 가고 있는 주식입니다. 주봉도 17선 위에 있다. 매집은 이봉에서 됐네요. 예. 7월 마지막 주에. 지금은 전고를 돌파했지만 조금 이격이 높다. 그래서 시장도 안 좋기 때문에 요 가격에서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34,500원 전후 그 가격에서만 제가 오면 매수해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내일 시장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내일은 정말 어려운 시장이에요. 그래서 잘 한번 대응해서 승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